기출문제 사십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코드 보겠습니다. 이번 코드에서는 샵 define size 오라는 코드가 있는데요. 샵 기호는 선행 처리 지시자죠. 즉, 메인 함수의 코드를 실행하기 전에 이 문장을 먼저 처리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define 정의합니다. 사이즈는 오라고 정의하는 겁니다. 즉, 메인 함수를 실행하다가 사이즈가 나오면 오로 치환해주면 됩니다. 그럼 메인 함수를 시작해 볼게요. 크기가 사이즈인, 즉 오인 배열 에이알알을 선언하고 값을 저장하였습니다. 그 다음 변수 아이제이템프를 선언하였습니다. 그 다음 코드는 이중 for문입니다. 이중 for문에서 if문의 조건이 만족하면 실행하는 코드는 temp를 사용한 swap 알고리즘인데요. 이중 for문을 보기 전에 버블 정렬에 대해 먼저 설명드릴게요. 버블 정렬은 정렬의 한 종류입니다. 정렬에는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이 있는데요. 작은 값에서 큰 값으로 정렬하는 것을 오름차순 정렬, 큰 값에서 작은 값으로 정렬하는 것을 내림차순 정렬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저장된 숫자를 순서대로 정렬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버블 정렬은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하여 정렬하는 방법입니다. 예시를 볼게요. 무작위로 저장된 숫자가 칠십오, 백, 구십오, 오십, 팔십오 순서로 있습니다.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할게요. 시작 위치는 가장 첫 번째 숫자입니다. 첫 번째 숫자 칠십오와 인접한 두 번째 숫자 백을 비교할게요. 첫 번째 숫자 칠십오가 백보다 작죠? 오름차순은 작은 값에서 큰 값으로 정렬하는 거죠. 작은 값 칠십오 다음 큰 값 백이 있으므로 이 두 수는 정렬이 잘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다음 번째를 비교하는 거죠. 두 번째 값 백과 인접한 세 번째 값 구십오를 비교하면 백이 구십오보다 크죠. 큰 값은 뒤에 위치해야 합니다. 따라서 백과 구십오를 교환해 줄게요. 그럼 칠십오, 구십오, 백, 오십, 팔십오가 되고요. 구십오 다음 백이 위치하게 되면서 작은 값 뒤에 큰 값이 잘 정렬되었네요. 그 다음 또 비교할게요. 세 번째 값 백과 인접한 네 번째 값 오십을 비교합니다. 백은 오십보다 크죠? 큰 값 백은 작은 값 오십보다 뒤에 위치해야 하므로 교환해 줄게요. 그럼 칠십오, 구십오, 오십, 백, 팔십오가 됩니다. 그럼 다음 값을 비교할게요. 네 번째 값 백과 인접한 다섯 번째 값 팔십오를 비교하면 백이 팔십오보다 크죠?
큰 값은 뒤에 위치해야 하므로 교환해 줄게요. 결국 칠십오, 구십오, 오십, 팔십오, 백이 됩니다. 첫 번째 값부터 마지막 값까지 모두 비교했죠. 그럼 첫 번째 과정이 끝난 겁니다. 여기서 버블 정렬의 특징이 있어요. 버블 정렬은 가장 마지막 위치부터 순서대로 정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름차순이라면 무작위 숫자들 중에 가장 큰 값을 가장 마지막에 정렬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수 백이 가장 먼저 마지막에 위치하게 되는 거고요. 백은 정렬을 완료한 겁니다. 하지만 남은 숫자 칠십오, 구십오, 오십, 팔십오는 아직 정렬이 덜 되었죠. 두 번째 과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과정도 똑같습니다. 첫 번째 과정의 결과인 칠십오, 구십오, 오십, 팔십오, 백에서 첫 번째 값 칠십오와 인접한 두 번째 값 구십오를 비교하면 작은 수 칠십오가 앞에 있네요. 이 두 수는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으므로 교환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 비교는 두 번째 값 구십오와 인접한 세 번째 값 오십입니다. 구십오는 오십보다 크죠? 따라서 오십 뒤에 위치해야 하니 교환해 줄게요. 칠십오, 오십, 구십오, 팔십오, 백이 되었습니다. 그럼 세 번째 값 구십오와 네 번째 값 팔십오를 비교할게요. 구십오는 팔십오보다 크죠? 그럼 교환해 줘야 합니다. 구십오를 뒤로 팔십오를 앞으로 교환하면 칠십오, 오십, 팔십오, 구십오, 백이 됩니다. 첫 번째 과정에서 가장 마지막 백을 정렬 완료했죠? 두 번째 과정에서도 백 다음 큰 수 구십오를 마지막에 두어 정렬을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남은 숫자 칠십오, 오십, 팔십오를 정렬하기 위해 세 번째 과정을 진행할게요. 두 번째 과정의 결과인 칠십오, 오십, 팔십오에서 첫 번째 값 칠십오와 인접한 두 번째 값 오십을 비교하면 칠십오는 오십보다 크네요. 큰 값이 뒤에 있어야 하니 교환하겠습니다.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값 칠십오와 인접한 세 번째 값 팔십오를 비교할게요. 칠십오는 팔십오보다 작죠? 작은 수가 앞에 있네요. 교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 그대로 세 번째 과정이 종료되는 겁니다. 세 번째 과정이 종료되면 백, 구십오, 그 다음 큰 수 팔십오를 마지막에 두어 정렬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남은 수는 오십과 칠십오밖에 없네요.
네 번째 과정에서는 오십과 칠십오를 비교할게요. 오십은 칠십오보다 작죠? 이 두 수는 작은 값에서 큰 값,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으므로 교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대로 두면 됩니다. 그럼 모든 값을 비교하고 정렬한 겁니다. 첫 번째 과정에서는 백을 정렬 완료하였고요. 두 번째 과정에서는 구십오, 세 번째 과정에서는 팔십오, 네 번째 과정에서는 오십과 칠십오를 정렬 완료하였습니다. 결국 무작위 숫자 칠십오, 백, 구십오, 오십, 팔십오를 인접한 두 수를 계속 비교하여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방법을 버블 정렬이라고 합니다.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하는 버블 정렬을 꼭 기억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코드를 볼게요. 이중 for문의 구조를 볼게요. i는 일부터 사이즈 오보다 작을 때까지 일씩 증가하며 바깥 for문을 실행하고요. 안쪽 for문은 j는 영부터 사이즈 마이너스 i, 오 마이너스 i까지 일씩 증가하며 안쪽 for문을 실행합니다. 디버깅표와 함께 볼게요. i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안쪽 for문의 j는 영부터 시작할게요. if문의 조건식 에이알알제이는 에이알알제이 플러스 일보다 큰가요? 입니다. 현재 j가 영이죠. 에이알알 영, 칠십오는 에이알알 영 플러스 일, 에이알알 일보다 큰가요? 입니다. 거짓이죠. if문의 조건식의 거짓이므로 if문의 문장을 실행하지 않고요. 선두로 돌아가서 j값을 일 증가할게요. 그럼 j는 일이 되고요. if문 에이알알 일과 에이알알 이를 비교합니다. 백은 구십오보다 큰가요? 참이죠. 그럼 if문의 문장을 실행해야 합니다. 먼저 temp에 에이알알 일의 값을 넣고요. 그 다음 에이알알 일에는 에이알알 이의 값을 넣습니다. 그 다음 에이알알 이에는 temp 값을 넣는 거죠. 그럼 에이알알 일과 에이알알 이가 교환되었죠. 현재 배열 에이알알에는 칠십오, 구십오, 백, 오십, 팔십오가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if문의 문장을 모두 실행하였으므로 선두로 가서 j값을 일 증가하면 이입니다. 비교할게요. 에이알알 이의 값과 에이알알 삼의 값을 비교하면 참입니다.
그럼 temp에 에이알알 이의 값을 넣어주고요. 에이알알 이에는 에이알알 삼의 값 오십을 넣어주고요. 다시 에이알알 삼에는 temp의 값을 넣어줍니다. 그럼 배열 에이알알에 이와 삼이 교환되었죠? 현재 배열 에이알알은 칠십오, 구십오, 오십, 백, 팔십오 순서로 저장되어 있게 됩니다. 그럼 j를 일 증가하면 삼이 되고요. 배열 에이알알 삼과 배열 에이알알 사를 비교하면 조건식의 참이네요. 그럼 temp에 에이알알 삼의 값을 넣고요. 에이알알 삼에는 에이알알 사의 값을 넣고 에이알알 사에는 temp 값을 넣습니다. 그럼 배열 에이알알에는 칠십오, 구십오, 오십, 팔십오, 백이 저장되어 있게 됩니다. 선두로 돌아가서 j 값을 일 증가하면 j는 사가 됩니다. j가 사일 때는 안쪽 for문의 조건식 j가 오 빼기 i보다 작나요? 현재 i는 일이죠? 그럼 오 빼기 일을 해서 사가 되죠. j는 사보다 작나요에 더 이상 만족하지 않습니다. for문의 조건식에 만족하지 않으므로 안쪽 for문은 종료되고요. 선두로 돌아가서 i 값을 일 증가할게요. i는 이가 됩니다. 그럼 한 번 더 안쪽 for문을 실행하면 됩니다. i가 이가 되었으므로 안쪽 for문의 조건식은 오 빼기 이, j가 삼보다 작을 때까지 실행하네요. if문을 실행할게요. j는 영부터 시작하고요. 현재 배열 에이알알의 영 값 칠십오는 구십오보다 큰가요? 거짓입니다. 그럼 if문의 문장을 실행하지 않고요. 선두로 돌아가서 j 값을 일 증가하고 그 다음 에이알알 일 값은 에이알알 이 값보다 큰가요? 참이죠. if문의 조건식이 참이면 이 두 값을 swap하는 과정이죠. swap해 줄게요. temp에는 에이알알 일의 값을 넣고요. 에이알알 일에는 에이알알 이의 값을 넣고 에이알알 이에는 temp 값을 넣습니다. 그럼 배열의 순서는 칠십오, 오십, 구십오, 팔십오, 백이 됩니다. 선두로 돌아가서 j값 일 증가하고요. 에이알알 이의 값과 에이알알 삼의 값을 비교하면 참입니다. 그럼 temp에 에이알알 이의 값을 넣고요. 에이알알 이에는 에이알알 삼의 값, 에이알알 삼에는 temp 값을 넣으면 칠십오, 오십, 팔십오, 구십오, 백 순으로 배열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j가 삼이 되면 안쪽 for문의 조건식에 더 이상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럼 안쪽 for문이 종료되고요. 선두로 가서 i 값을 일 증가할게요. i는 삼이 됩니다. i가 삼이면 안쪽 for문은 오 마이너스 삼을 해서 j가 이까지 실행하네요. j는 영부터 시작해 볼게요.
현재 배열 에이알알 영에는 칠십오가 저장되어 있고 에이알알 일에는 오십이 저장되어 있죠. 참입니다. 그럼 두 값을 swap할게요. 에이알알 영 값은 temp에 저장하고 에이알알 영에는 에이알알 일의 값을 저장하고요. 에이알알 일에는 temp 값을 저장하면 배열 에이알알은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 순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J값 일 증가하고요. 에이알알 일과 에이알알 이의 값을 비교하면 거짓이죠. 조건식의 거짓이므로 if문의 문장 실행하지 않고요. 선두로 돌아가서 J값 일 증가하면 안쪽 for문의 조건식 J가 이보다 작나요에 더 이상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럼 선두로 돌아가서 i값을 일 증가할게요. 그럼 안쪽 for문의 조건식은 오 빼기 사, J는 일보다 작을 때까지 실행합니다. J를 영부터 시작하면요. 현재 에이알알 영에 저장된 값 오십과 에이알알 일에 저장된 값 칠십오를 비교하면 거짓이죠. 그럼 if문의 문장 실행하지 않고요. J값 일 증가하면 J는 일이 되면 안쪽 for문의 조건식에 더 이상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쪽 for문은 종료되고요. 바깥쪽 for문에 i를 일 증가하면 i는 오가 됩니다. i가 오일 때 바깥 for문의 조건식 i가 오보다 작나요에 더 이상 만족하지 않죠. 바깥 for문도 종료되는 겁니다. 이렇게 for문이 종료되면요. 결국 배열 에이알알에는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 순서로 저장되어 있게 되는데요. 이 알고리즘은 인접한 두 수를 계속 비교해서 정렬하는 버블 정렬 알고리즘이고요. 버블 정렬 알고리즘의 특징에 따라 안쪽 for문이 종료되는 순간, 즉 한 과정이 끝나는 순간에는 가장 마지막 값부터 순서대로 정렬이 완료되는 버블 정렬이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값부터 큰 값으로 정렬되는 오름차순 정렬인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중 for문이 끝나면 다음 코드는 i는 영부터 사이즈 오보다 작을 때까지 일씩 증가하며 배열 에이알알의 인덱스 i 값을 출력하는 단골 for문입니다. 즉, 배열 에이알알의 값을 순서대로 출력하면 됩니다. 현재 배열 에이알알에는 버블 정렬 알고리즘을 실행하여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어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이 순서대로 출력됩니다. 즉, 이 코드의 출력 결과는 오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백입니다. 이 코드는 이중 for문의 swap 알고리즘까지 있는 꽤 복잡한 코드였습니다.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하는 버블 정렬은 실기시험에 간간이 출제되고 있으므로 버블 정렬의 흐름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